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불규칙하게 뛴다면 부정맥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부정맥의 원인부터 자연치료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부정맥 완벽정리 주요 원인, 증상, 자연치료법. 먼저 부정맥의 주요 원인입니다. 첫째, 심근경색이나 심부전 같은 심장질환입니다. 둘째, 고혈압이 심장을 부담스럽게 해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스트레스나 불안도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넷째, 커피나 술과 같은 카페인과 알코올의 과다 섭취도 부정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섯째, 칼륨이나 마그네슘 같은 전해질의 불균형도 원인이 됩니다. 이외에도 특정 약물이나 갑상선 질환으로 인해 부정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부정맥의 대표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거나 불규칙하게 두근거리는 심계항진이 가장 흔합니다. 가슴 통증이나 압박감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지럽거나 심할 경우 실신할 수도 있습니다. 호흡이 가빠지거나 숨이 찬 증상도 흔히 나타납니다. 피로감과 무기력함도 부정맥의 흔한 신호입니다. 부정맥은 의료적 치료가 우선이지만 자연치료를 병행하면 효과적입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바나나와 견과류, 칼륨이 많은 고구마와 아보카도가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연어나 호두도 추천드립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블루베리와 브로콜리도 심장 염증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산사나무나 발레리안, 인삼과 같은 약초도 심장을 안정시키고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생활습관으로는 커피와 술을 줄이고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숙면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정맥은 평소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꼭 참고하셔서 심장 건강을 지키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